사랑해서 낳은 거라며.
당했어, 강제로. 겁탈당했다고.
누가 그랬어? 누가 그런 끔찍한 짓을 했어!
왜? 부녀 상봉이라도 하고 싶어?
그 새끼 죽이고 나도 죽을 거야.
사 년 전엔 마누라한테 이혼당해서 지금은 혼자 살고요.
아가씨 뭐야?
저 소희 언니 소개로 왔어요. 형부.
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서 말이야. 그렇게 떠나놓고 널 우리 집에 보낸 이유가 뭔데 도대체? 몇 년째 연락도 안 되고.
아이씨, 깜짝이야. 이거 뭐야 또?
죽을 수도 있으니까. 씨발 새끼야!
씨발년아, 야!
내 딸년도 네 나이 정도 되면 아버지 무능하다고 존나 무시하겠지?
그럼 차라리 죽이지 그랬어!
그러게.
근데 너 누구야?